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유맨의 방그레고요.
비료계 제갈량 나정석입니다.
수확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거기에서도 어떤 작물의 수확이 좀 요즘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뭐 다른 것도 많이 수확하고 있지만은 저는 오늘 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농사로 사이트가 있죠. 그래서 보던 중에 그 실시간 검색어에서 무속이 파래요 라는 <laughs> 단어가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파래요. 네.
저도 이 사진을 보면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네.
어떻게 그 무속이 원래 다 하얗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가끔 보면 반으로 자르잖아요.
네.
그러면 파란색 멍이 든 것 같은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
맞아요. 멍든 것 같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게 왜 이럴까 도대체에 대해서 오늘 해결을 해주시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무속이 파란 거, 왜 그럴까요?
네. 무 속이 파란 것도 흑색 심부병 중에 하나입니다.
아, 흑색 심부병이면 그 감자에서 자주 나타나는 거 말씀하신 건가요?
감자에서 많이 나타나죠. 네. 무도 많이 나타납니다.
아, 비슷한 현상인 건가요, 그러면?
근데 안에 이제 무 속이 시꺼멓게 변하는 이제 세포가 고사해가지고 시꺼멓게 변하는 겁니다. 세포가 고사하면서 일시적으로 이제 파란색이 띄는데 그때 수확을 해서 잘랐으니까 이제 파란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우리가 이 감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흑색 심부병, 무에서도 자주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네.
둘이 같은 거라고 보면 될까요?
증상은 비슷해 보이지만은 원인은 조금 다릅니다. 네.
어떻게 다를까요?
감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포 호흡을 못 해가지고 괴사하는 거고요. 무의 이제 흑색 심부병은 붕소의 절대적인 부족이죠. 네, 붕소가 원인이 된다고 했잖아요.
아,
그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멍들거나 검정색으로 변하는 부위를 보면은 무가 뿌리잖아요.
네네.
가운데 중심에 동그랗게 되어 있는 형성층에서 이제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의 형성층이라고 하셨는데, 형성층이 정확히 뭘까요?
네. 뿌리에는 물과 양분을 흡수해서 지상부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통로가 필요합니다.
아, 네.
물관하고 체관 들어보셨죠?
네, 들어봤습니다.
그 물관하고 체관이 만들어지는 층을 말합니다.
아, 되게 중심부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그 중심부에서 형성층 안쪽으로는 물관, 바깥쪽으로는 체관이 발달합니다.
그럼 그 형성층과 붕소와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그 형성층이 형성이 돼야 식물의 이제 그 도관이 형성이 잘 되는데, 붕소가 도관을 잘 만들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그럼 그 붕소가 그 형성층의 성장에 활발하게 만들어질 수 있는 요소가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형성층에는 이제 세포 분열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형성층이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은 양옆으로 살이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살이 이제 비워지면서 안에서 이제 목질화가 되고 리그닌 같은 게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물관이 형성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이제 분열이 되는데 이것은 호르몬의 작용을 받습니다. 그 호르몬에 이제 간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붕소이고요.
대유에서는 어떤 붕소 제품이 있죠?
붕사 비료가 있습니다. 저희 대유 붕사 비료.
아, 네. 아, 네.
여기 띄워주세요.
네, 띄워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제 얼굴에 띄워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제 토양에 뿌리는 제품입니다. 정식 전에 이제 300평당 0.5에서 1kg을 토양 혼화 처리하시면은 이제 토양에 이제 붕소가 이제 충분히 공급해 줄 수 있고요.
아.
이건 너무 붕소는 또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이건 미량 원소입니다. 너무 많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붕소 과잉증이 옵니다. 그래서 적정량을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흑색 심부병이 걸린 무일 경우에는 먹어도 되는 건가요?
먹을 수는 있겠는데 이게 병이 아니거든요.
아, 병은 아니군요.
그냥 네, 그냥 생리적인 장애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긴 한데 영양도 떨어지고 맛도 떨어지고, 그리고 2차적으로 세포가 괴사했잖아요.
먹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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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다른 병균이 옮을 수 있었어요. 옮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아, 그래서 인터넷을 좀 찾아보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무를 삶아서 이제 육수를 내거나 그런 거는 괜찮은데 네, 생무로 먹거나 아삭아삭한 식감을 바라는 경우에는 그러면 먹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 식감이 아마 없을 거예요. 살이 곪아서 터진 건데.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무의 흑색 심부병, 네, 무가 시퍼런 현상이죠.
네. 네.
네, 그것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대유맨의 방그레였고요.
비료계 제갈량 나 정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